여러분 안녕하십니까? EndoTODAY 이준행입니다. 오늘은 식도암 ESD 후 조직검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이 세 남성입니다. 검진에서 우연히 발견한 식도암인데요. 조직검사에서는 Invasive Squamous Cell Carcinoma로 나왔고 miniature probe를 이용한 이유에스에서 점막하 침윤이 의심되었습니다. 사실 점막하 침윤이 없다 하더라도 이처럼 뚜렷하게 융기된 식도암, 즉 tumor volume이 많지 않습니까? 이런 종양에 대해서는 이에스디를 시행하지 않는 경향입니다. 여하튼 병소가 일반적인 flat한 mucosal cancer에 비하여 좀 더 prominent하고 이유에스에서 에스엠 invasion이 의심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수술을 하였습니다. 수술 결과는 이 점 오 센티미터 크기의 점막까지 침윤된 식도암이었고요. Moderately differentiated 였습니다. 그런데 endolymphatic tumor emboli가 있었고 두 개의 림프절 전이가 있었습니다. 비록 endolymphatic tumor emboli가 있으나 이 점 오 센티미터 점막하 암에서 어, 림프절 전이가 있는 경우가 드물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매우 흔한 일입니다. Tumor depth만 보더라도 점막 하층까지 되면 에스엠원이 최소한 십오 퍼센트 이상, 에스엠투는 거의 사십, 오십 퍼센트가량 림프절 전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내시경 검사에서 점막 하암으로 추정되면 내시경 절제술의 적응증이 되지 않습니다. 아주 오래전 증례입니다. 제가 식도암 이에스디를 하지 않은 지 십 년이 넘었습니다. 물론 이지 정션에 있는 식도암이라고도 할 수 있고 위암이라고도 할 수 있고 다소 애매한 경우에는 위암과 동일하게 내시경 절제술을 하고 있습니다만 squamous cell carcinoma에 대해서는 안 한 지 오래입니다. 그러나 옛날에는 했습니다. 거의 이십 년 전 환자인데요. 당시 이에스디를 하였고 다행히 lamina propria까지만 국한된, 즉 엠 투 cancer였고 이후 재발 소견이 없었습니다. 이런 환자도 있었습니다. 조기위암 ESD 후 추적 관찰 중 식도암이 발견됐는데요. Indigo carmine으로 병소의 경계를 잘 관찰하고 마킹을 하고 submucosa injection을 하고 ESD knife로 조금씩 조금씩 distal부터 그 다음에 proximal 쪽으로 submucosal dissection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거의 끝나갑니다. 네, 이에스디가 끝났습니다. 바닥도 깨끗하고 천공 부위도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여러 가지 액체를 뿌려서 지혈을 돕기 위한 노력을 하였는데요. 최근에는 하지 않습니다. 이 환자는 아루사루민을 도포했던 경우로 추정됩니다. 최종 병리 결과 complete resection으로 나왔고요. 이 환자가 현재까지 생존해 계시면은 구십칠 세이실 텐데요. 부디 건강하셨기 바랍니다. 식도암으로 재발한 소견은 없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비슷한 환자인데요. 이에스디를 진행하였고 엠 쓰리로 나왔는데 endolymphatic tumor emboli가 보인다 라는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무조건 수술하셔야 됩니다. 수술을 시행하였고요. 림프절 전이가 확인되었습니다. 수술하길 잘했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식도암 이에스디는 제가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다른 교수님의 의견을 옮길 수밖에 없는데요. 이천십구 년 소화기학회에서 이혁 교수님께서 강의한 내용을 요약하면 이와 같습니다. 식도암 수술 후 이환율을 고려하면, 즉 morbidity mortality가 매우 높다는 얘기죠. Mortality가 아주 big center에서는 일, 이 퍼센트, 좀 작은 센터에서는 오에서 십 퍼센트까지 mortality가 나옵니다. 내시경 절제는 진단적 ESD 개념으로 보다 적극적으로 시행되는 것이 필요하다. 어, 위에서도 diagnostic 이에스디라는 개념이 있는 것처럼 식도에서도 diagnostic 이에스디를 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계십니다. 식도암 내시경 절제 전 적응증보다는 절제 후 완치적 절제의 기준이 더욱 중요하다. 이는 diagnostic 이에스디와 잘 맞는 이야기입니다. 뒤에 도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치적 절제의 기준은 현재 확립되지 않았으나 침윤 깊이, 림프혈관 침윤, 그 외 다양한 종양의 조직학적 특성 등을 고려할 수 있다. 이 부분은 위암과 좀 다른데요. 위암만 하더라도 데이터가 많아서 데이터 기준으로 additional surgery, chemo RT 필요성을 결정할 수 있으나 식도암은 그 부분이 부족하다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엠쓰리, muscularis mucosa가 나왔을 때 혹은 minute 에스엠 invasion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할지가 늘 고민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지금까지 확립된 치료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전문가의 견해가 매우 중요한 영역입니다. 비완치적 절제에 해당하는 경우 외과적 수술이 표준 치료이지만 최근 황, 항암 화학 방사선 요법에 대한 근거가 있다. 수술 좋지만 수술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주 big center에서 수술하더라도 mortality가 일 퍼센트, 작은 센터에서는 훨씬 높기 때문에 수술 대신 씨씨알티를 고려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내시경 절제 후 림프혈관 침윤이 추가적인 수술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평가 요소다라고 얘기하셨습니다. 따라서 시술 전도 중요하지만 시술 후가 더욱 중요하다라는 내용인데요. Definite 에스엠 invasion이 없으면 이에스디를 해본다. 이게 diagnostic ESD 개념입니다. 에스엠 invasion이 없는 것 중에서도 크기도 고려해야 되고 모양도 고려해야 되고 납작하고 아무런 융기 함몰이 없는 작은 병소는 가장 좋은 적응증이겠으나 이혁 교수님 말씀으로는 좀 더 큰 병소도 diagnostic ESD 개념으로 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셨기 때문에 출발은 superficial esophageal cancer고 definite 에스엠 invasion이 없는 경우에 시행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러나 병리 결과 lympho venous invasion이 있으면 depth of invasion하고 무관하게 수술.
Lymphovenous invasion이 없으면 depth를 봐가지고 lamina propria까지 invasion 되어 있으면 surveillance, 에스엠 invasion이 있으면 수술 혹은 씨씨알티. 엠쓰리가 무척 애매한데요. 엠쓰리 중 하나라도 안 좋은 인자가 있으면 additional 치료를 한다라는 건데, 이 부분은 아직까지 전문가 사이에서 의견이 갈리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야 식도암 이에스디를 안 한 지 십 년이 넘었지만 최근 많은 선생님들이 식도암 이에스디를 하고 있는데요. 실력들이 엄청 좋아졌습니다. 한 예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육십이 세 여성으로 식도암 이에스디를 받으셨는데요. 협착이 생겼고 확장술을 하였습니다. 제법 넓은 superficial esophageal cancer였고요. 왼쪽 아래 ESD 사진을 보시면 거의 삼백육십 도 아주 일부를 제외하고 거의 circumferential하게 dissection이 되었습니다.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완벽하진 않지만 약간 보호 효과가 있어가지고요. Stricture가 생기긴 생겼고 아주 심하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한 번의 balloon dilatation으로 증상이 개선이 되었고요. 추적 내시경 검사를 수년 후에 하였을 때 전혀 재발 소견이 없었습니다. 문제는 식도암 병리학적 완전 절제였고 삼 년이 지난 현 상황에서 내시경 육안 소견상 재발 의심 소견이 없을 때 이때도 조직 검사를 해야 되느냐 이것입니다. 과거에는 이와 같은 가이드라인을 적용하였습니다. 치료 후 첫 내시경 시 조직검사는 두 점, 식도암의 경우 오 년까지는 매 추적 내시경 검사마다 조직검사 한두 점, 이유는 재발 의심 소견이 있을 때만 조직검사, 암은 아니고 이형성의 경우에는 일 년까지만 조직검사 한두 점, 이유는 재발 의심 소견이 있을 때만 조직검사. 즉 식도암 ESD 후 웬만하면 오 년까지는 조직검사를 늘 하자라는 가이드라인이었는데요. 이런 가이드라인으로 수년간 경과 관찰하였을 때 도무지 positive가 나온 환자가 없었습니다. 즉 local recurrence rate가 매우 낮았다라는 것인데요. 대신 조직검사에 따른 bleeding이나 비용이나 여러 가지 곤란한 점은 적지 않게 있었습니다. 따라서 최근 전문가 선생님과 상의하여 Institutional guideline, 즉 저의 소속 기관의 가이드라인이죠. 병원마다 가이드라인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것은. 그래서 제 소속 기관의 Institutional guideline을 바꿨습니다. 식도암 ESD 후 추적 내시경 검사에서 시술 후 기간과 상관없이 ESD scar에서 육안적 이상 소견이 없을 경우에는 루틴 조직 검사는 시행하지 않고 사진만 잘 남기도록 하였습니다. 즉, esophageal 이에스디를 하고 병리학적 완전 절제가 된 상황에서 첫 추적 검사라 하더라도 조직 검사를 할 필요가 없다. 아직 위에서는 첫 ESD 후 follow-up에서는 조직 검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 이후 일, 이 년까지 하도록 권하는 기간도 있는데요. 식도에서는 첫 follow-up에서도 조직 검사를 하지 말자라는 쪽으로 의견이 모였습니다. 추가로 ESD site 외 식도 다른 부분에 대한 세심한 관찰을 해 주십시오. 이와 같은 문구로 Institutional guideline을 바꿨습니다. 즉, 식도암 ESD 후 추적 내시경 검사에서 metachronous, 다른 부위 식도암은 열심히 관찰하되 index site, ESD site는 재발 소견이 없을 때는 조직 검사를 하지 말자라는 것으로 가이드라인을 바꿨습니다. 불필요하게 지나치게 많은 조직 검사로부터 발생하는 여러 문제를 막기 위한 것이니 여러분들 진료와 검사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